천구백오 년 일본이 대한제국을 강압하여 을사늑약을 체결하였다. 이로 인해 대한제국은 일제의 식민지로 전락하고 만다. 그러자 고종은 천구백칠 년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열리는 만국평화회의에 특사를 파견하여 을사늑약의 부당함을 폭로하고 을사늑약이 무효임을 전 세계에 알리려 하였다. 이때 파견된 특사 삼 인을 가리켜 헤이그 특사라 부른다.
세 사람은 상트페테르부르크를 떠나 베를린을 거쳐 네덜란드 헤이그로 향했어요. 천구백칠 년 유월 이십오일 드디어 헤이그에 도착했고 유월 삼십일 그들은 만국평화회의장 앞으로 갔어요.
저 회의장 안으로 들어가야 을사늑약의 부당함을 말할 건데 들어가지도 못하고 있으니 어쩌면 좋겠소?
문을 부수고라도 안으로 들어갑시다. 우리는 대한제국의 특사잖소.
회의장 앞으로 가보죠. 제가 회의장 앞에서 우리의 주장을 설파하겠습니다.
회의장으로 들어가는 길거리에는 수많은 사람이 오가고 있었어요. 만국평화회의를 취재하기 위해 세계 각지에서 온 기자들도 모여 있었어요. 이위종이 크게 외쳤어요.
여기를 봐주십시오. 우리는 대한제국의 특사단입니다.
백이십여 년 전 우리 국권을 다시 찾기 위해 노력한 헤이그 특사들. 그들에 관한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를 읽어볼까요?